와우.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자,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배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자, 우리 막내부터 한번 팬분들께 인사드려볼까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이요?
Good afternoon. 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 막내 영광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너 ahxian입니다.
<laughs> 팬분들께 한마디 할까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이제야 뵙네요. 네.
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배너의 리더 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곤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었죠? 그죠? 저도 굉장히 보고 싶었어요. <laughs> 부끄럽네요. 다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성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개가 무량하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팻말, 배너 이렇게 직접 써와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 뭐, 그 거꾸로 꼈어요. 거, 저기요, 뭐 거꾸로 끼셨어요.
어디 어디?
<laughs>
<laughs> 거짓말이야?
아, 진짜 거꾸로 끼셔가지고 이따 우리 또 준비한 무대 많으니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 같이 뛰어놀 준비 되셨나요? 네! 한 번 더 여러분 뛰어놀 준비 되셨나요? 네.
오, 좋습니다.
자,
네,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저희가 첫 무대로 라이벌 매치에 어떤 곡을 했죠?
저 이번에 라이벌 미치의 Love Killer랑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Skyscraper 배너의 무대로 처음 열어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저희 멋있죠? 저희 우승팀 답죠?
너무 애기 같다, 혜성아.
감사합니다.
<laughs> 부끄럽다, 야.
네, 또 특별하게 네, 오늘 일 부에서는 배너의 무대를 조금 더 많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다음으로 네, 보여드릴 무대는 저희 배너의 곡으로 정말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들은 배너 노래 중에서 어떤 곡을 가장 좋아하세요, 여러분들?
Rolling, Pop, Birthday,
Home Thursday.
어우, 다 달라.
지스태씨
다 달라.
<laughs> 비슷했지? <laughs>
웃는 남자.
네, 그러면 저
다 좋다고 하시네요.
네,
네. 역시 센스쟁이들.
네, 다 좋다고 합니다.
네, 과연 어떤 곡을 저희가 준비를 해왔을지 저처럼 눈 크게 뜨고 네, 끝까지 보시지 말아주세요. 네, 그렇죠.
부럽다.
네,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저희 배너의 어, 최고의 어, 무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까요, 가면?
네. 자, 그럼 다음 무대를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배너가 피크타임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이 Your Time이라고 외쳐주시면 무대가 시작될 겁니다. <laughs>
오. 이게 약간 번역하면 최고의 시간, 너네 시간이네요.
그렇죠.
너의 시간, 너의 시간.
네.
최고의 시간, 너의 시간.
너의 시간. 여러분 할 수 있죠?
자, 다시 연습 한번 해볼까요? 이 층 분들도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한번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못 들었어요.
자, 둘, 셋.
하나, 피크타임! Your time! 아, 여러분 조금 약해요.
조금 야간데?
조금 약해요.
이거 끼고 있어서 그런가 잘
조금
이거, 이,
안
약해요, 여러분.
이, 이게, 이거 맞아요?
들리네.
자, 여러분 이 텐션 안 됩니다. 더 크게 올리셔야 돼요. 제가 오늘 첫 무대이기 때문에, 첫 콘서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텐션 많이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둘, 셋! 피크타임! Your time! 피크타임! Your time! 오케이, 무대 그대로 다음 무대 가겠습니다.
오.
출발.